자, 진공롤 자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어, 일단 이 커터를 끝까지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쳐 주시고, 비닐을 이렇게 원하시는 만큼 이제 길이만큼 이제 남겨 놓으신 다음에 여기를 잡고요. 이, 이 커터 밑으로 비닐을, 비닐을 살짝 끼운 다음에 그냥 쓱 지나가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잘리, 잘립니다. 잘리는데 이 커, 리, 이 봉투는 이 양쪽이 뚫려 있는 봉투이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자, 지금 이제 잘랐잖아요. 이거를 이쪽 여기까지 이제 봉투 끝단을 넣어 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끝단을 넣고, 그래서 꽉 소리가 나게, 양쪽에서 소리가 나게 잠가 주시고, 가운데 가운데가 이제 밀봉이에요. 가운데 불로, 가운데 실로 바꿔 주신 다음에 이걸 눌러 주시면, 자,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한쪽이 밀봉이 돼요. 그러면 완전히 밀봉이 되죠. 그러면 이제 제, 그, 그러면 이제 재료를, 재료를 넣어주시고, 넣어주신 다음 아까처럼 여기 끝, 여기까지 끝단을 넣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끝까지 넣어주시고, 자, 다시 꾹 꾹 해주시고, 자, 여기 첫 번째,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두 번째가 여기가 건조 진공이에요. 그 건조 진공이고, 요 가운데가 밀봉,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습식, 그, 아, 그, 세 번째가 이제 그 물렁물렁한 거, 물렁물렁한 거 해주는 거고, 네 번째가 이제 수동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밤 하신다고 하셨, 하셨으니까 그 건조로 두시고, 딱딱한, 딱딱한 거니까 딱딱한 건 이쪽 두 번째 거, 물렁한 건 요 네 번째 거거든요. 뭐 고기라든지 뭐, 어, 뭐 버섯 뭐 그런 것들. 이쪽은 뭐 쌀, 견과류, 딱딱한 것들. 그래서 이렇게 밤이라고 하셨으니까 이렇게 이쪽 두 번째에 두시고 눌러주시면 자, 불이 깜빡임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네, 다 됐습니다. 그럼 양쪽을 눌러서 열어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진, 진공을 하시면 돼요. 자, 진공이 굉장히 잘 됐죠? 단단하게 됐습니다. 또 해보시고 안 되시면 연락 주세요.